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난리난 유부녀들의 온라인 불륜 장소 top 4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요즘 난리난 유부녀들의 온라인 불륜 장소 top 4. 요즘 불륜의 온상이 된 온라인 채팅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유부녀들의 온라인 불륜 장소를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오픈 채팅 불륜. 오픈 채팅은 2015년 8월 카카오가 모바일 메신저 카카오톡에서 서비스하기 시작한 채팅방으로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특정 주제를 기준으로 모여서 콘텐츠를 주고받는 채팅방 형식입니다. 상대방을 친구로 추가하지 않아도 채팅을 즐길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죠. 요즘에는 다양한 관심사를 함께 나누거나 주식 등의 정보를 주고받는 오픈되어 있는 채팅방은 이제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다들 자신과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단순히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적으로 단둘이 만남을 가지고 그 후 연인 사이로 발전하는 오픈 채팅 불륜은 시대가 변함에 따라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오픈 채팅은 채팅방 검색을 허용한다면 해당 어플의 이용자 아무나 접속을 하여 채팅을 할 수 있고 프로필 설정 또한 익명으로 해놓을 수 있어서 부정한 행위를 하는데 여러모로 사용되기 쉽습니다. 오픈 채팅방에는 실제로 기혼자와 미혼, 돌싱 등을 동시에 모집하는 대화방이 있으며 기혼자들만 따로 모집하는 대화방들도 수십 개가 돼요. 기혼만 입장 가능한 방은 기혼방, 기혼과 미혼이면 기미방, 기혼과 돌싱이면 기돌방으로 불려요. 참여자들은 가볍게 연애하자는 의도로 접근하지만 실상은 기혼자들끼리 불륜을 보기 좋게 포장하는 것이 많죠. 이들끼리 사용하는 은어들도 존재하는데요. 깜짝 오프라인 만남을 의미하는 커벙, 커피번개, 또 출퇴, 배우자 출퇴근 시간에 맞춰서 채팅방을 입퇴장하는 것, 또 얼공, 얼굴 공개 원칙 등 같은 이런 은어들도 사용됩니다. 오픈 채팅 검색칸에 기혼이란 단어를 입력하면 결혼한 사람들끼리 연애하자는 방이 여러 개 등장하며 해당 채팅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혼 인증을 해야 한다고 해요. 그렇게 인증을 받아 들어간 오픈 채팅방에는 수위가 높은 음담 패설들이 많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오픈 채팅을 통해 온라인상에서만 끝나지 않고 실제 만남으로 이어져서 불륜을 저지르는 기혼 남녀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오픈 채팅뿐만 아니라 오픈 채팅의 익명성을 활용하여 음란한 내용의 보이스톡을 하는 불륜 방식도 있다고 해요. 해당 어플 회사 측에서는 이러한 불륜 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단어들을 금칙어로 정해두고 있으나 규정이 무색할 정도로 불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직장 동료가 해당 채팅방을 이용하는 모습을 봤다는 A씨는 서로 비밀스러운 존재라는 것에 동질감을 느끼고 만남을 성공하면 희열을 느끼는 것 같다며 스마트폰 이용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일은 앞으로 계속 발생할 것 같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두 번째, 랜덤 채팅 불륜. 랜덤 채팅은 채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에 접속하면 무작위로 채팅 상대를 정해주는 서비스예요. 즉, 특정 인물을 만나 대화를 하기 위한 용도가 아니라 불특정한 낯선 사람을 만나 수다를 떨면서 심심함을 풀기 위해 이용하는 거죠. 랜덤 채팅은 말 그대로 접속해 있는 익명의 누군가 랜덤으로 연결되어서 1대1 채팅을 할 수 있어요. 이러한 랜덤 채팅은 연령, 지역, 관심사 등에 따라서 대화 상대를 매칭시켜주고 낯선 사람들이 서로 익명성을 보장받으며 활발하게 채팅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사용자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단순히 공통 관심사를 둔 사람들이 여러 명 모여서 대화를 하는 오픈 채팅이 아니라 1대1 채팅을 통해서 오프라인 만남까지 이어가는 남녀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동의하에 좋은 만남을 가지는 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 기혼자가 이성과의 비밀스러운 채팅을 통해서 불륜이나 조건 만남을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게 문제예요. 예를 들어 한번 볼게요. 어느 날 남편 A씨는 아내 B씨의 휴대폰을 우연히 보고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내 B씨가 휴대폰 채팅 앱을 통해서 다른 남성과 은밀한 대화를 주고받는 것도 모자라 신체 중요 부위를 사진 찍어서 보여주기까지 했던 거예요. 이 사실을 들키자 아내 B씨는 남편 A씨에게 내가 한순간 분위기에 휩쓸려 실수를 했다면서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남자 조금 장난친 것뿐이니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니 용서해달라고 말한 거예요. 남편 A씨는 살다 살다 랜선으로 바람 피운 건 처음 본다며 이 상황에서 아내와 이혼하는 게 맞지 않겠냐며 누리꾼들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어요. 물론 아내가 직접적으로 낯선 남자와 바람을 피운 건 아니지만 부정한 행위에는 포함됩니다. 대법원은 부정한 행위란 간통보다 넓은 개념으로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못한 일체 행위를 포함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랜덤 채팅이나 문자 메시지, 카톡 등을 통해 서로 주고받은 대화 내용 중 성관계가 있었다는 걸 암시한다거나 서로의 정적인 문제를 공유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등 애정 표현을 한 경우도 부정한 행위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해요. 세 번째, 온라인 맘카페 불륜. 혹시 온라인에서 성행하는 맘카페에서 불륜이 발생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맘카페의 표면상 이미지는 육아 혹은 결혼 생활의 고충을 털어놓으면서 유용한 정보를 나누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런 결혼 생활의 고민이나 육아 정보 등을 공유하면서 가입자들끼리 대화도 하고 친밀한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경우가 발생한다고 해요.
유부녀의 고민 상담을 해주면서 은근슬쩍 불순한 의도로 접근해온 남자와 대화를 나누다가 마음이 통하면 불륜으로 발전하기도 하죠. 처음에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더라도 글을 쓰고 서로 소통하면서 호기심이 생기고 정서적으로 깊은 유대감이 느껴져서 계속 대화를 이어가다가 오프라인으로 만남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육아나 결혼 생활에 지친 유부녀의 일상으로 새로운 남성이 들어왔고 스릴을 느끼며 일탈을 즐기다 보니 쉽게 끊어내기 어려워 결국 외도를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맘카페는 불륜의 장소라고 불릴 만큼 회원들 대부분이 기혼자임에도 다른 생각을 품고 부적절한 만남을 원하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아내가 직장을 다니다가 아이를 낳고 육아휴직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집에서 컴퓨터를 하다가 아내가 웹서핑을 했던 걸 보았는데요. 그런데 남성과 데이트를 하고 만남을 원하는 카페글이 수두룩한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장소와 시간을 말하면 여행 갈 사람을 구하기도 하고 기혼자여도 상관없다는 전제를 깔아두고 모임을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좋다며 답글을 단 것을 보았는데요. 생각해보니 아내가 일이 생겨서 늦게 온다고 했던 날이 바로 아내가 카페에 답글을 달고 낯선 남자 놀러 갔다 온 날임을 알게 된 거예요. 생활이나 육아 정보를 공유한 용도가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푸념을 토로하고 위로를 받기 위해서 연락처를 교환하며 사적인 메시지를 주고받는 내용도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불륜이 성행한다는 말은 남의 얘기로만 알았는데 내 아내가 그럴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남편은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온라인 게임 불륜. 예전에는 직장 동료, 동호회 회원, 학교 동창들과 같이 오프라인 인맥에서 불륜이 많이 이루어졌다면 요즘에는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부정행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인터넷 채팅이나 온라인 게임 중독으로 인하여 아내나 남편이 불륜을 하고 외도를 해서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는 판례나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대표적인 온라인 게임, 리니지나 배틀그라운드, 메이플스토리 등등에서 알게 되어 실제로 오프라인 만남을 가지거나 카카오톡이나 게임상에서 부정한 행위를 일삼는 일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실제 만남을 가지고 성관계를 하는 등의 부정행위를 하지 않았더라도 온라인상에서 성적인 대화나 묘사를 주고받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유부녀 K씨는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친해진 유부남 P씨와 게임 동호회에서 만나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다가 불륜관계로 발전했는데요. 결국 남편에게 발각되어서 말다툼을 하다가 집을 나가 별거 중이라고 해요. 이처럼 온라인 게임이나 채팅을 통해서 만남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카톡 오픈 채팅이나 랜덤 채팅 등의 온라인 불륜이 갈수록 늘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익명성 때문이에요. 프로필 사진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자신의 본명과 나이를 노출하지 않고도 사람들과 자유롭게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이유는 접근성이 매우 좋다는 거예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은 카카오톡 내에 있는 기능이다 보니 접근성이 아주 편리해요. 가정이 있는 기혼자가 자주 외출하는 건 사실상 쉽지 않은데 온라인상에서 연락을 자주 주고받는 건 간편하고 배우자의 의심을 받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자신의 개인정보는 숨기면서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쉽다 보니까 미혼들뿐만 아니라 기혼자들 사이에서도 연인을 만나는 공간으로 활용되는 것이라고 짐작됩니다. 지금까지 요즘 난리난 유부녀들의 온라인 불륜 장소 톱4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오픈 채팅 불륜, 두 번째, 랜덤 채팅 불륜, 세 번째, 온라인 맘카페 불륜, 네 번째, 온라인 게임 불륜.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